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책주다가 분갈이하는 영상에 또 우리 귀한 구독자님들의 댓글 사연을 낭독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지난번에 건망증에 대해서 또 냄비를 태웠던 기억이 있으시면 글을 남겨달라고 부탁드렸는데요. 우리 또 귀한 사연들을 남겨주셔서 책주다가 이번 영상에 낭독을 해드릴까 합니다. 구독자님들 귀 쫑긋 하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네, 먼저 첫 번째 이야기는 최영익님. 며칠 만에 책주다님의 영상을 듣다 보니 백 배 공감하는 사연들이네요. 어찌 냄비만 태워 먹었겠습니까? 커피 주전자도 몇 개를 태웠는지. 아, 하다못해 빨래 삶다가 아무 생각 없이 시장을 다녀오니 세상에 수건이 눌러붙어서 천만다행으로 중불이라 새까맣게 되지는 않았더라고요. 커피 주전자는 값 좀 나가는 법랑 주전자 아시죠? 커피 한잔 할 거라고 올려놓고 세상에 퀼트 바느질하는데 딱딱 소리가 나는 것도 모르고 순간 생각나서 가봤더니 뚜껑 손잡이가 뚝 떨어져 나가고. 근데 참 신기한 게 속은 법랑이 약간 떨어지고요. 멀쩡한 거 있죠. <laughs> 그래서 그 이후에 정수기를 아예 온수 기능으로 바꿨답니다. 구독자님들 비롯 책주다님 상큼한 가을날 되세요 라고 또 인사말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최영임님, 그나마 커피 주전자는 댁에 계셔서 다행인데 세상에 빨래 삶다가 시장을 가셨다고요? <laughs> 큰일 날 뻔하셨습니다. 저도 빨래 삶다가 그 비눗물이 넘쳐가지고 가스레인지에 불이 꺼져 있던 적은 <laughs> 가끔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김수선아님, 저도 고구마 밤 찌다가 냄비 많이 데워 먹었답니다. 소금 넣고 끓이면 냄비 바닥이 지워지더라고요. 재미난 사연 잘 들었습니다. 네, 최민숙님은 냄비 태우는 거 일도 아니에요. 괜찮아요. 라고 해주셨어요. 제주 미수님, 안녕하세요. 책주다님께서 사연을 읽어주시는데 갑자기 웃음이 절로 나왔어요. 저도 가스레인지에 냄비 얹어놓고 티비 시청하다가 볼일보다 깜빡해서 냄비를 태우거든요. 귀한 다육이 영상 고맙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 하셨어요. 네, 그리고 한미정님은 건망증 얘기를 듣다 보니 옛 시절이 새록새록 생각나네요. 예전에는 실수해서 많이 태웠거든요. 영상 잘 봤습니다. 라고 인사 남겨주셨고요. 네, 그리고 최길수님은 이른 아침 조용한 목소리로 사연들을 소개하시는 책주다님 웃으며 다 내 얘기 같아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가 되시길 바래요. 라고 해주셨어요. <laughs> 김근자님은 너무나 곱고 멋진 창들 보며 사연들을 듣는 내내 나도 저런 적이 있는데 공감하며 잘 들었네요. 끝까지 시청하고 나의 현실이여 하며 웃었답니다. 네, 김근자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늘정원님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냄비 태운 적 당근 있죠. 제 냄비가 아닌 엄마 거요. 엄마가 휘슬땡 압력밥솥 냄비를 냉장고 위에 모셔두고 있는 거예요. 엄마, 저거 언제 쓸 거야? 이사 가면 쓸 거야. 그리고 이사를 했어요. 그런데 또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엄마, 저거 언제 써? 안 쓰면 나 줘. 그랬거든요. 아끼다 똥 된다고 해도 쓰지 않고 모셔두고 있어요. 엄마 생신 때 엄마 스케줄 파악 후에 집에 몰래 가서 겁도 없이 휘슬땡에 밥을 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집에 있는 풍땡 밥솥이랑 다르게 생긴 거예요. 아무리 기다려도 칙칙칙칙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어? 밥하는데 왜 이리 시간이 오래 걸려? 그러면서 미역국 준비하면서 계속 기다렸죠. 그 순간 탄내가 탄내가 아휴 뭐지 싶어 불을 끄고 뚜껑을 열어보니 누룽지 수준이 아니라 아주 그냥 까맣게 타버렸습니다. 사용법을 제대로 모르고 실수를 한 거죠. 엄마 도착 시간은 다 되어가고 숯검댕이를 걷어내고 베이킹소다 식초 놓고 아무리 닦아도 탄 자국은 그대로 남아있고 깨끗해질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급한 마음에 철수세미로 살살 해볼까? 쓱쓱 문질렀는데 기스가 쫙쫙 아, 그냥 망했답니다. 그 순간 띠띠띠띠 문 여는 소리에 그대로 비닐에 싸서 냉장고 위로 쓱 올려놨죠. 미역국만 준비한 것 마냥. 그런데 탄 냄새까지 제가 신경을 못 쓴 거죠. 결국 발각이 되어버렸답니다. 아, 망했다. 엄마도 황당한지 뭐라 않더라고요. <laughs> 수고했다라고 하는데 눈물이 핑. 결국 햇반에 미역국을 먹었답니다. 그 압력밥솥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시죠? 아직도 냉장고 위에 잘 올려져 있답니다. 네, 아, 재밌는 사연 하늘정원님, 냄새는 어쩔겨. <laughs> 네, 아, 재밌는 사연 감사합니다. 그렇게 엄마가 아끼시는 휘슬땡을 어떻게든 써보시려고 그렇게 했는데 실수를 하셨네요. 그래도 엄마가 수고했다고 화를 내지 않고 말씀해 주시니까 눈물이 핑 도셨군요. <laughs> 네, 즐거운 사연 감사합니다. 잠시 하늘정원님 덕분에 유쾌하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정수님께서 저도 냄비 많이 태워 먹어서 <laughs> 화재보험 필히 듭니다 라고 하셨어요.
봄 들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별님은 어, 보미님 들기름 얘기를 듣다 보니 저도 오래전 친정엄마 얘기가 생각나네요. 우리 집은 겨울만 되면 사골을 직접 사서 만들어 먹었답니다. 뼈랑 살코기랑 십만 원 정도 사면 일주일은 든든하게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약 이십 년 전 추억 소환해 볼게요. 그때도 친정엄마께서 핏물 빼고 정성스럽게 재탕, 삼탕까지 맛나게 끓였는데, 아 글쎄 사골 김 때문인지 도시가스 호스가 녹은 거예요. 그걸 보고 엄마가 깜짝 놀라셔서 집에 가신다고 보따리를 싸시는 겁니다. 엄마, 엄마 왜, 왜 갑자기 가신다 그래요? 아이고, 우리 늙은 할망구가 우리 딸 신세 망칠 뻔했다. 야, 나 집에 갈란다. 아휴, 겨우겨우 달래서 진정시켰던 일이 생각납니다. 책주다님 사연방을 들으면서 옛 추억에 젖어봅니다. 보고 싶은 우리 엄마, 이맘때면 막내딸 단감 좋아한다고 두 박스씩 보내줬었는데 오늘따라 더욱더 엄마가 그리운 밤입니다. 이렇게 또 하나별님이 추억 소환 댓글을 남겨주셨네요. 어머님이 많이 보고 싶은 그런 날이셨다고요. 아, 날씨도 쌀쌀해지고 저도 하나별님 댓글을 읽다 보니까 어, 사골 한번 사다가 푹 와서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별님 사연을 끝으로 이 영상은 마무리를 지을 건데요. 우리 구독자님 위해서 제가 영상 끝에 통기타 라이브로 한 곡 남겨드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연 어떤 이야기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 사연 앞으로도 기다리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에도 행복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세월의 강 너머 우리 사랑은 눈물 속에 흔들리는데 얼만큼 나 더 살아야 그대를 잊을 수 있나. 한 한마디 말이 모자라서 다가설 수 없는 사람아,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그대 등 뒤에 서면 내 눈은 젖어드는가. 사랑 때문에 침묵해야 할 나는 당신의 여자. 그리고 추억이 있는 한 당신은 나의 남자요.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그대 등 뒤에 서면 내 눈은 젖어드는가. 사랑 때문에 침묵해야 할 나는 당신의 여자. 그리고 추억이 있는 한 당신은 나의 남자요. 당신은 나의 남자요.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